이월드가 차트가 좋다고요? <laughs> 네, 아주 기훈님, 현우산업이요? <laughs> 현우산업, 현우산업 저기 영상이 있지 않나요, 최근에? 네. 이월드가 차트가 좋다고요? 이월드가 차트가 좋다고 지금 일봉입니다. 네. 어, 아름다운 상승도 했었네요. 이월드가 지금 차트가 좋다고요? 네. 무슨 의미로 차트가 좋다는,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 네. 지금 바닥이죠. 바닥권에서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을 찾으시라. 그렇죠? 매집 의심 구간을 찾으시라. 네. 지금 바닥권에서, 그렇죠? 바닥권에서 제가 말씀드리죠. 분봉이든 일봉이든 초봉, 뭐야, 초봉이든 틱봉이든 뭐 월봉이든, 네, 연봉이든 바닥권에서, 네, 그렇죠? 네. 근데 에너지를, 네, 언제까지 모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아니면 근데 여기서 밀리면은 또 하락의 기운이 크겠죠. 이제 아무튼 지금 작년 팔월 달부터 또 바닥권에서 요, 요 박스 삼천 원에서 삼천육백 원, 네, 삼천칠백 원, 네. 요 박스에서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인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뭐 아무튼, 네. 근데, 네, 무지개 에너지가 별, 네, 야, 좀, 네, 좀, 네, 좀 뭐 신호가 없기 때문에 제가 뭐 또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아무튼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이다. 네, 아닌가요? 뭐 아무튼 뭐 차트가 좋다고 이렇게 뭐 판단을 하셨다면 그걸 믿고 가면 됩니다. 지금 아직 바닷속에 있지만은 뭐 지금 계속 지금 하락 에너지, 예, 하락 에너지의 파이가 지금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이게 육지로 올라오면 되거든요. 여기 이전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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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바닷속에 있다가, 바닷속에 있다가 육지로 한번 튀어 올랐다가 다시 뭐 바닷속으로 들어갔다가, 예, 제대로 이제 육지로 올라와 가지고, 네, 상승의 흐름으로, 그죠? 네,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을 했죠. 네. 천 원짜리가, 네, 육천 원, 예, 뭐 육백 퍼센트 가는 아름다운 상승을 했었네요. 이월드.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저는 그림적으로 뭐, 네, 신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되지만 아직 지금 바닷속에 있지만, 예, 점점 하락의, 예, 하락 에너지의 파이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제 육지로 나오면 되거든요. 육지로. 근데 좀 언제, 언제 나올 건가? 네. 뭐 좀 있으면 나오겠죠. 뭐, 뭐 좋은 소식 있나요? 이월드? 네. 뭐 그걸 믿고 하시면 되죠. 네. 아유, 나는재님이, 아유, 나는재님은 저기 채널 가입해 주신 분이에요? 아유, 예, 해바, 해바라기 마크가 보이네요. 모다이노칩이요?
아유, 채널 가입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이 하찮은 채널. 아유, 모다이노칩 출애 강세 종목인데, 네, 제가 말씀드렸었죠. 네, 근데 어우, 이거 뭐야? 사천삼백 원짜리가 중요한데 밀려버렸다. 네, 음, 음. 근데 약간 지금 좋게 보는 거 요 무지경집은 매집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제가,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네, 지금 아무튼 사천삼백 원 이탈을 했기 때문에 혹시, 네, 예, 혹시 매수 관점으로 보셨던 분은 일단은 자르고 봐야 됩니다. 예, 그렇죠? 다음 자리인 다시 삼천육백 원짜리까지 밀려버렸어요. 네, 약간 반등을 주긴 했는데, 오, 하락의 기운이 크네. 음, 음, 왜 그러죠? 음, 지금 바닷속에 있다가 지금 육지로 올라왔는데, 네, 아직 지금 상승의 에너지가 있는 가운데서 지금 하락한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예, 말씀드리죠. 말씀드렸었죠. 네. 이게 지금 에, 바닷속에 있을 때는 이게 하락을 하면은 이게 진정한 하락일 가능성이 높지만, 네. 지금 상승의 에너지가 지금 충만한 가운데 이게 밀려버렸다. 근데 이제 중요 가격선인 의심 신호를 준 가격선 사, 사, 사천삼백 원짜리를 그냥 아예 그냥 시, 시, 시초 갭 이탈하면서 그냥, 음, 네, 십 퍼센트 장대 음봉이 떨어졌다. 네. 음, 수, 수상하네요. 네, 아무튼 일단은 자르고 봐야 됩니다. 네. 이러면 하락의 기운이, 예. 이, 여기서 지금, 어, 우리가 에너지를, 에너지를 모은 이, 이, 여기서 지금 단기 십일월 달부터, 네, 두 달간, 십일월, 세 달간 에너지를 모은 형국이라 생각을 하고, 그쵸? 이중바닥 형태로 이런 상승의 흐름을 기대하고, 네, 제, 저도 이렇게, 네, 신호적으로 말씀을 드린 건데, 의심 신호로. 근데 그 기-, 어, 전제 조건은 사천삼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뭔가 흐름을 보여주면 이런 상승 흐름으로, 네, 그런 흐름인데 이탈을 해버렸다. 네. 근데 이전에, 에, 의심 신호를, 예, 에너지를 모은 형국에 그 박스 사, 하단까지 지금 갔어요. 지금 이 삼천육백 원짜리는 지금 추세, 추, 지금 계속 이천, 이천 원에서 지금 뜬금없이 오천 원까지 백 퍼센트 상승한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게, 예, 상, 추세 상승에 지금 목숨줄이긴 합니다. 중요한 자리입니다. 예, 중요한 지금 자리거든요. 삼천육백 원짜리가, 예, 추세 상승의 목숨줄이죠. 음, 요, 여기까지 지금 밀렸다. 근데 여기서, 네, 지금, 음, 근데 지금 상승의 에너지가 강한데 지금 이런 거는 잘 생각해 봐야 된다. 왜냐면 요 무지경집은 매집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급등전 매집이라고 하죠. 네, 요런, 네, 이런 거는 그래서 지금 다음 주도 한번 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 삼천육백 원이 지금 추세의 목숨줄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아무튼 요 박스로 다시 왜 밀렸는지는 제가 모르겠사오나, 아무튼 여기서 또 에너지를 잘 모아서 모으면 이렇게 되면은 원래 의-, 이중바닥 형태로 이런 추세로 야금야금 이렇게 가는 상승 추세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예, 중요 자리를 이탈을 하고, 예, 다시 또 다음 반등 자리에서 또 에너지를 모으고 상승하는 흐름이 이러면 뜬금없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그래도 백 퍼센트 주식이었기 때문에 요, 요 목숨줄인 삼천육백 원을 잘 지키고, 지키는지를 한번, 그렇죠? 잘 지켜봐야 되고, 여기서 에너지를 잘 모으는 형국인지 잘 봐야 되고, 여기서 에너지를 잘 모으면, 예, 예, 상승의 흐름으로 가는데, 이런 거는, 예, 계속 말씀드리죠. 요, 요, 여기서 계속 이제, 예, 요, 무지개응집이 계속 진행된 가능성이 높은데, 요, 요거는, 예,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하는 추세 상승이 좋은데, 이러, 이렇게, 예, 중요 가격선 이탈하고 또 이러면은, 예, 뜬금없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 여기도 뭐 상한가를 갔었네요. 예, 요런, 요런 뜬금없는 뜬금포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닌가요? 네. 여기서 밀려버렸다. 지금 아무튼 사천삼백 원 복귀가 중요합니다. 아무튼 여기서 또 그리고 삼천육백 원의 추세의 자리이기 때문에 요, 여기 알람 맞춰놓으세요. 여기 두 자리에. 네. 그래서 삼천육백 원 이탈하면 일단 자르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자리는 이천팔백 원짜리죠. 네. 다음 자리는 이천팔백 원짜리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러면 대칭 인원이 걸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예. 이천팔백 원까지 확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천팔, 삼천 추세의 자리, 요 자리를 지키는 선에서 뭔가 에너지를 계속 잘 모아서 모으면은 요 무지경직 매집일 가능성이, 급등전 매집일, 매집일 가능성이 높죠. 네, 그래서, 네, 그러면, 네, 그래서 사천삼백 원 복귀하고 하면은, 예, 다시 요 추세를 타면 되거든요. 네, 모다이노칩이 뭐하는 회사인데 코스닥 우량기업이네요. 네, 코스닥 아이티 종합, 음, 뭐, 뭐 반도체, 뭐 부품 뭐 그런 회사예요. 뭐 그렇게 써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나난재님, 네, 모나, 모다이노칩이 뭐하는 회사인데, 네, 최근에, 네, 최근에 지금 이천 원, 이천오백 원 하는 주식이 <laughs> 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네, 한 달 만에, 네? 두 달 만에, 네, 그렇죠? 두 달 만에 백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네. 뭐하는 회사인데, 그렇죠? 나넌재님 집에 가셨나요? 네. 모다이노칩이 뭐하는 회사예요? 아무튼 지금 중요한 이 삼, 사천삼백 원 중요합니다. 여기 요것, 요것도 알람 맞춰 놓으시고. 음, 집에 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권준영님, 네, 아유, 네, 네, 안녕히 주무시고요. 네. 음, 네, 뭐 말씀이 없으십니다. 모다이노칩. 네, 아무튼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는데 네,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현우산업이요? <laughs> 현우산업 영상 있지 않나요? 네, 다 네, 츌이 강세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아무튼 사천오백 원, 네, 요 사천오백 원이 중요하다. 계속 지금 요 무지개행진 매집일 가능성이 없다. 네. 사천오백 원이 중요한데, 네. 지금 얼마예요? 사천육백 원? 음, 아무튼 사천오백 원이 중요합니다. 네. 사천육백 원짜리, 사천오백 원짜리 이탈하면 일단 자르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다음 자리는 삼천오백 원짜리로 보이는데, 네. 지금, 네. 아무튼 요 박스 지금, 음, 뜬금없는, 예, 상한, 네, 상한가 한번 찍고 내려와가지고, 네. 급등하면 급락하기 마련이라. 아무튼 그래도 중요 가격선이 사, 상승의 목숨줄이죠. 사천오백 원. 네, 요 자리. 네. 요 자리 이탈이 지금 없기 때문에, 요 무지경 지금 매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네. 여기서 에너지를 잘 모으면, 네. 아무튼 뭐 윗꼬리 전고점 육천삼백 원짜리가 있기 때문에, 네. 아무튼 그 자리까지 육천사백 원. 네. 괜찮은데? 왜 흐름 괜찮은데 왜 현우산업, 네. 아닌가요? 네오오토요? 네오오토도 츌의 강세 종목이죠. 네. 네. 사천칠백 원짜리가 중요하고 지금 약간 과하게 밀렸네요. 네. 네, 아, 이거 상승도 했었어요. 네, 그쵸? 제가 오천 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어, 육천 원까지 찍었었네요. 이십 퍼센트 상승했었네요. 네. 십 퍼센트 상승, 단기 십 퍼센트 상승의 확률로 츌이, 예, 강세 종목으로 말씀드리죠. 네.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천삼백 원까지 찍었었네요. 네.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었네요. 네. 지금은 밀려버렸다. 네. 아, 분봉 단기 흐름 볼까요? 네, 지금, 네, 뜬금없는, 네, 급등이 나와가지고 또 급등하면 급락하기 마련이라. 네, 그쵸. 근데 지금 좋은 상승의 목숨줄은 오천칠백 원짜리였거든요. 네, 오천칠백 원짜리였는데, 예, 여기서, 예, 그죠. 오천칠백 원 부근, 오천팔백 원, 네. 이 자리에서 밀리니까, 예, 급락이 나왔습니다. 음봉이 떨어졌죠. 장대 음봉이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지금 요 무지경집은 매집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요 저점 뭉덩이가 나오는 요 부분의 가-, 예, 매집 의심 자리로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여기서 에너지를 잘 모으면 또 상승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뭐 네오오토 뭐 좋은 소식 있나요? 네. 지금 일봉 추세도 괜찮은데 츌이 강세 종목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추세적으로는 뭐 사천팔백 원까지도 볼, 네, 그렇죠. 아, 여러분 소름 돋지 않나요? 네. 제가 여기, 여기 시, 십이월 이십팔일 날 말씀드렸다. 그래서 지금 사천칠백 원, 칠백팔십 원, 사천팔백 원짜리가 중요하다 했는데 상승했죠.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가 밀려버렸다. 근데 이, 이전에, 예, 중요 가격선인 사천칠백, 사천팔백 원짜리 요 자리에서 또, 어, 여기 상한가 갔었네. 상한가 갔었네. 네. 사천팔백 원짜리에서 또 반등이 나오죠. 역사의 반복성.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뭐 하락하고. 아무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요.